아, 되는 거지. 헉, 어머, good morning. 오랜만이네요. 그죠? 네, 열심히 뭐 해먹는 거 찍다가
오징어 볶음밥을 하겠습니다.
나 어색해. 잘 찍을 수 있을까? 아, 오늘은 이불을 하나 또 살짝 바꿔볼까. 제가 외국 출장 중에 이불을 선물 받았어요. 구스 이불인데 되게 특별하게 저만을 위해 만들어주셨던 거라 제가 잊을 수가 없어서 매해 꺼내 입는 이불인데 오늘 그걸 한번 바꿔보려고. 근데 엘리가 저렇게 진을 치고 있네요. <laughs> 네, 곤란해. 일로 와. 엄마 이제 이불 바꿔야 돼. 이불을 구스라 제가요 좀 널어놨어요. 구스는 좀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얘가 원래 이렇게 푹 가라앉았던 게 팡팡팡팡 이렇게 쓰거든. 아니, 요즘은 이불이 너무 무게 있는 것도 싫어. 저 아가씨 나오세요. 나와, 일로 나와. <laughs> 엄마 혼자 지금 버거워. <laughs> 나와. 야, 일로 나와. 띠디디디디 떨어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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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괜찮죠? 나 이런 거 처음 계속 이렇게 있어야 돼? 이렇게 누워 있어야 되나? <laughs> 가만있어. 이게 자, 이불을 네. 아이, 오, 네. 제가 찍었습니다. <laughs> 자, 많이 불렁불렁해졌어 이불이. 이렇게 깔아. 또 한겨울은 또 이렇게 나는 거야 이렇게. 좋아. <laughs> 눕방이야, 눕방. <laughs> 겨울 준비가 만만치 않네요. 너 어디로 가? 너 카메라로 가는 거야? 너는 너 뭐니 너? 야, 어머, 얼굴을 그렇게 가리면 어떡해. 이리 와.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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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제 대화가 주로 그래요. 로리야, 엄마 지금 찍고 있잖아. 방해하지 마. 그래. 아, 그래서 연말이니까 또 그냥 가까운 사람 몇 명 올 한 해 안부도 좀 묻고 소소하게, 진짜 소소하게 조용히 마무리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어딜 기어 들어와. 어디? 아니, 저기 아가씨, 저기 아가씨, 아가씨, 알았어. 어디? <laughs> 저기 언니, 언니, <laughs> 언니 뭐 하고 있어 그 안에서 언니. <laughs> 나 얘네들 때문에 죽겠어. 얘네들도 좋아하는 이불이랍니다. 안 바꿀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얘는 10월부터 11월 10일 두 달. <laughs> 언니. <laughs> 근데 이거는 클리닝 맡겨야지. 이불이 너무 커갖고. 여러분들도 그런 준비하시죠? 저도 오늘 그런 날이에요. 로리 없다. 어디서 움직이세요? 골파요?
뭐야, 나왔어? 엄마 침대가 놀이터예요. 놀이터예요. 설명 안 드릴 수가 없네. 나의 잠자는 침대 옆에 있는 많은 잡동사니들이랍니다. <laughs> 얘는 네, 가끔 들어와서 괄사도 하고요. 네, 얘는 머리가 아플 때 관자놀이 이렇게 이렇게 문질러 주기도 하고. 머리는 항상 이 뒤랑 질러줘 여기 이렇게. 너무 좋아. 이 뒤 누가 해봐요, 뒤를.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안 아파요, 전 지금. 성미 언니랑 희연 언니랑 혜영 언니가 사준 요초를 이렇게만 놔도 향이 펄펄펄펄 난답니다. 필로우 스프레이. 아이패드로 영화 볼 때 꽝꽝꽝꽝 이렇게 영화 보려고 무선 이어폰이 준비되어 있고요. 어머, 나 이런 것도 있어. 안 돼요. 안 되라면 이렇게 돼요. <laughs> 여행 중에 샀던 고양이가 들어있는 티슈통. 그다음에 또 밑에 또 있어요. 중요한 거. 요 옆에 찌찌기가 있고요. 엘리가 자다가 꼭 내려서 물을 먹어. 자다 가려우면 아, 몸이 너무 건조하구나. 네, 바디로션을 이렇게 퐁퐁 막 바른답니다. 이게 답니다. 그리고 향이 되는 것들은 다 저렇게 켜진 않아요. <laughs> 놓는 것 자체로 다 향이 나요. 또 이쪽에도 이렇게 향이 나는 애들을 이렇게 놨어요. 돌. 그 다음에 이걸로 촉촉촉. 그 다음에 이거 강추! 너무 소다산에서 나온 이 디퓨저인데 이게 라벤더거든요. 여기서 저 있는 데까지 저 필로우 스프레이보다 훨씬 더 발향이, 그래서 요즘 이거 아주 잠자는데 도움 정말 많이 받고 있는. 어머, 얘 어디 갔어? 로리야, 언제 또 일로 왔어요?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우리 애기 홍길동이야? 어? 엄마 방. 오늘은 저희 든든이, 네, 아주 가까운 우리 든든이 1, 2, 1, 2, 3은 아니지, 고문과 1호와 3호와, 네, 제가 또 친한 언니를 제가 고문이라고. <laughs> 든든이 고문, 고문.
그치,
야, 든든이 1호도 아니야, 고문이야, 고문.
야, 영광이다.
같이 뭐 축하할 일도 있고 그래서 그냥 점심 때 간단하게 밥 먹으려고. 그래도 뭐 하고 나가야지. 아침에 지금 자고 일어나갖고, 아니 우리 딸이 그러더라고. 엄마 요즘은 뭐? Get ready with me? <laughs> 네, 뭐 그런 거 찍는다고 해서 엄마도 한번 찍어보라고. 근데 저는 그렇게 with me 여러분과 함께 길게 뭘 찍을 게 너무 준비를 빨리 해요. 또 좀 기계를 좀 대면 좀 낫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머리도 좀 세우고 한번 이렇게 쓱 좀 밀고 나가면 성이 있잖아. 좀 너무 빨라요. 뭉태기로 자꾸 이렇게 딱 하면은 깨끗하잖아. 우리한테 이런 기계가 좋아. 훨씬 낫잖아. 그죠?
이렇게. 임원장이 보면 엄청 뿌듯해할 거야. 혼자 이런 거 간단한 건 잘해요. 좀 세우고 이렇게. 괜찮죠? 얼굴이 요즘 정말 맑아졌어요. 진짜 맑아졌어요. 잘 먹어야 된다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어. 나가기 전에 그냥 기본 크림에다가 뭘 바를 거냐면 여기다가 BB크림을 바르면 약간 이 불끈불끈한 것도 없어진답니다. 이렇게 항상 이렇게 두 군데 이렇게 해서 비벼. 우리 나이에는 화장이라는 것 자체가 너무 부담되게 하면은 나도 불편하고 보는 사람도 불편해요. 달라지죠? 저는 이 정도만 하고 나가요. 정말. 그러면 가볍고 그리고 뭔가 좀 성의 있게 <laughs> 준비한 것 같고, 그다음에 또 하나 하는 거 있어요. 요즘은 비오라만 그냥 이렇게 해서 눈만 이렇게 쨍하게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네, 좀 차려야 되는 잠이 여기다가 마스카라까지 하면 눈화장 좀 한 것 같은 가볍게 아까보다 피부가 훨씬 좋아졌죠. 끝이야. 어떻게 너무 짧나? 뭐 우리 나이는 이렇게 짧아요. <laughs> 왜. 이런 거 어떻게 이렇게 다 잘들 찍을까? 뭘 입을까? 아, 정했어! 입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잘 못 찍겠어. 니트를 딱 입고 트위드 자켓을 걸치면 어떨까요? 괜찮을까요? 이렇게 예쁘게. 오늘 제가 축하할 일이 있는 든든이를 만나거든요. 그래서 축하할 때는 원 없이 축하해줘야지. 선물과 함께 카드도 써야죠. 여행 다니면서 저는 정말 카드를 많이 사거든요. 이것도 여행 중에 아깝지만 아까워하는 걸 누군가에게 축하와 함께 카드를 준다. 좋은 거지 뭐. 네. <laughs> 곁에 늘 꼭 붙어 있어 주세요. 안 떨어질 거야. <laughs> 마음을 전달하는 건 나이 들어가면서 더 중요한 것 같아. 젊었을 때보다. 그쵸? 네. 밥 먹고 올게요. 어머, 로리야, 너 찾았잖아. 너 잘 거야? 응, 자, 응, 그랬죠, 그랬죠, 그랬죠. 아니, 간식 달라던 언니는 또 어디 갔대? 아니, 얘는, 아니야, 굴을 팠네, 팠어. 어디 그렇게 들어가 있어? 다 엄마 밥 먹고 올 때까지 거기서 자고 있어. 오늘 약속 장소 일상 장미에 왔어요. 저분은 누구실까요? 우리의 고모니야.
아니, 여기서 또 촬영을 하는 거야.
PD 동생이 왔네. 네가 좀 찍어. 언니 선물.
어, 고마워.
된 거 샀어.
진짜 내가 좋아하는 제대로 취향 저격.
겨울엔 보습이야, 보습.
내가 어머, 알아봐.
그냥 바로 집어서 드시면 됩니다.
네. 되게 잘해서 나왔네.
됐어.
언니 잘 자른다.
아니, 칼로 이렇게 잘라주면 뭐. 자, 김치 와요.
맛있어.
진짜 상다리가 부러진다.
훌륭하다, 이렇게 먹으니까.
예쁘지?
응, 이뻐.
끼부리. 아우, 끼를 너무 부려갖고 아주 그냥. 언니! 일로 와! 너 뭐 하는 거야 지금?
수면 중이에요. 유라이모 깜짝 놀라게.
기다려봐.
안녕하세요. 제 이름 홍준이에요. 그리고 이 영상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구독 꾹꾹꾹 눌러주세요.
홍준아, 너 어떻게 그런 거 어떻게 알았어? 홍준이, 홍준이, 홍준이! 홍준이 이모 보러 왔어?
저요? 네.
아, 홍준이 더 이뻐졌네. 홍준아, 이게 멋있는 거 입고 와서.
네, 저 이제 방송할 준비 됐어요.
오, 홍준이. 됐어요? 오늘 우리 둘이 방송하는 거예요?
네.
아, 그래요? 나도 오늘 방송할 준비 됐어요.
네.
네, 그래요. 우리 손잡고 방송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네.
네, 방송을 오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떤 방송을 하고 싶으세요?
제가 거미랑 싸우는 방송을 하고 싶어요.
거미랑 싸우는,
저는 대왕 거미랑 맞서 싸우는.
대왕거미랑?
네.
되게 마음에 든다. 여기는 제가 지난번에 홍준이를 만났던 <laughs> 예, 헬로뮤지엄 여러분 기억하시죠? 어린이 뮤지엄. 여기 이제 비영리 단체니까 작가분들의 작품도 소개하면서 이렇게 기부도 받는 이런 좋은 공간으로 또 변신을 해서 작품이 너무 좋다. 왜 이렇게 마음에 이렇게 훅 오는 그런 그림 내지는 사진이든 전 사실 그렇게 select을 하거든요.
그래서 고른 작품이 하나가 있죠?
예. 이 작품이에요. 너무 엘리 같아. 엘리가 건강했을 때, 살 통통했을 때 엘리 모습. 나중에 엘리가 우리 옆에 없는 시간이 와도 엘리로 기억할 수 있는 되게 운명처럼 만난 것 같은 느낌?
어머 진짜.
너도 엘리를 이렇게 봐서 알잖아. 그냥 엘리 같은 느낌이 들잖아.
그러네. 그래서 이 작품을 사면
미술관에 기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참 이런 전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연말에 의미도 있고 그다음에 참 작가분들의 마음도 대단히 따뜻하신 것 같고. 송진수 작가님의 고양이. 엘리야, 곧 만나. <laughs> 엄마 이거 청소하잖아. 이거 집어넣어야지. 응? 선풍기. 너도 선풍기 좋아? 하시면 안 돼요. <laughs> 자, 닦아서 집어넣고 이거는 자, 두 번째 거. 자, 이제 내년에 큰 선풍기는 내년에 4월쯤에 꺼낼까? 으쌰, 으쌰, 으쌰. 우와! 선풍기는 보물이에요. 보물이에요. 아우 먼지. 야, 여름의 잔재야. 열심히 썼어, 열심히 썼어. 너 주는 더 모두 소중했고. 엘리도 나왔어? 엘리 이거 청소할까? 엘리도 일로 와봐. 대박 더러워, 대박 더러워. 내 품에 안겨질 때. 2년 만에 왔네요. 이문세 오빠의 콘서트에 왔습니다.
보자.
짜장면 드십니다.
뭐야? 다음 달이 달라 그랬어.
얼마 만에 짜장면이신가요?
다음에 우리 집 만나고 이럴 때 그때 하자고. 자, 막잔 합시다.
3개월 3개월 만에.
아유, 반갑습니다.
처음이야. 3개월 만에.